이렇게 푸른색 서약서를 하나 받으셨을 겁니다. 2020년 FA 18기 헌신 서약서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1차로 FA 18기를 모집을 했죠. 특별히 이번에는 일본과 인도네시아, 요르단 이 3개 지역을 섬기게 됩니다. 요르단 지역은 처음으로 개척된 지역인데 여러분 참고하시고 신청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서약하시기 바랍니다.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이 준비될 때 비로소 하는 것은 결단이 아니에요. 그것은 헌신이 아닙니다. 비록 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믿음으로 한 걸음 옮기는 것, 그것이 결단이죠. FA를 너무 가고 싶지만 그러나 상황이 여의치 않으시는 분들 오늘 믿음으로 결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 펜이 필요하신 분들은 손을 들어 표해 주시면 펜을 가져다 드릴 테니까 헌신서에다가 여러분들의 인적사항을 적어주시면 되시겠고요. 제출하실 때는요, 나가실 때 출입구에 MC들이 있으니까요, 그 데스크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FA 18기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천국의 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빛과 어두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빛은 밝게 비추어지는 것이고 어둠은 빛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빛은 참 공평한 존재입니다. 빛이 있는 곳은요, 깨끗한 것도 더러운 것도 차별 없이 그 빛이 비추어질 때 다 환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빛의 입장에서는요, 모든 것을 보기를 원해요. 그래서 비추죠. 빛의 입장에서는 모든 추위를 녹이기를 원합니다. 빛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따뜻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빛의 입장에서는 모든 어둠을 물리치고 모든 것을 밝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게 됩니다. 그러나 그 빛을 받는 대상의 입장에서는요, 그 빛을 받아들일 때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많은 사람들이, 또한 많은 존재가 그 빛을 받겠지만 내가 제일 돋보이기를 원합니다.
빛을 받는 대상은 내가 제일 그 빛으로 인하여 따뜻하기를 원합니다. 빛을 받는 대상의 입장에서는 내가 제일 밝게 반짝반짝 빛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빛을 받기 위해서 열심을 냈기 때문이죠. 자신의 열심에 대해 보상을 받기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한 사람도 악한 사람도 차별 없이 사랑하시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든 죄의 문제를 공평하게 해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자녀 삼기를 원하시는 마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달라요. 사람은 어떻느냐? 사람은 구원을 받더라도 내가 가장 먼저 구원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문제가 가장 먼저 해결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웃을 바라보게 되죠. 왜 그럴까요? 나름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각자의 방법으로 열심을 냈기 때문입니다. 보상을 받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나보다 열심을 내지 않은 사람이 똑같은 빛을 받고 똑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때 축하는 해주지만 마음 한가운데는 불공평한 생각이 듭니다. 누구는 열심을 내지도 않았는데 내가 받기를 원했던, 그토록 원했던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과 그 빛을 나와 똑같이 받고 있을 때 우리는 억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때로는 나의 상황과 이웃의 상황이 다른 모습을 볼 때 나보다 상대적으로 못한 사람의 모습은 생각지도 않고 나보다 오히려 상대적으로 나은 사람들의 그들의 상황과 삶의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이 참 불공평하시다라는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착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사람이 얼마나 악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에서 박탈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만일 선함과 악한 행위에 따라 사람의 구원을 판단하시는 분이시라면 과연 구원의 자격이 되는 사람은 누구이며 과연 우리 중에서 얼마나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나의 입장에서 그 빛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는 하나님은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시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구원의 조건을 제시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찬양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이유는 그분이 그래서 하늘에 있지 않고 이 땅에 내려오셨기 때문이에요.
빛이 비추어지면 차별 없이 모든 대상에게 비추어지듯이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행한 그러한 열심에 따라, 우리가 행한 행위에 따라 보상을 받는다면, 구원을 보상을 받는다면, 천국을 보상으로 받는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는 상을 주는 관계와 상을 받는 관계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사랑의 관계가 아니요 행위의 관계고 갑과 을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절대 이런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죠. 부모가 자녀를 차별 없이 사랑합니다. 부모님은 모든 자녀를 아낌없이 사랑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차별 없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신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연약하기 때문에 늘 항상 같지 않고 변화가 일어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계절이 항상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신 저 천국은 이 사계절 추위와 더위를 겪지 않아도 모든 만물이 소생합니다. 그래서 천국은 항상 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특별히 크리스마스 예배로 주님 앞에 특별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를 평소 우리가 늘 듣는 이 설교와는 다르게 다른 컨텐츠로 메시지를 오늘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래서 특별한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또한 받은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또 저희 공동체에 찾아오셨는데 허브 드라마팀이 오늘 또 본인들이 받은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나누기 위해서 드라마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드라마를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경험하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경험하게 될 그 천국은 왜 항상 봄일 수밖에 없는지 우리가 함께 이 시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천국의 봄이라는 작품을 보았는데 여러 가지 등장인물들이 있었죠. 아마 연극을 보시면서 나는 누구의 인물과 가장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가, 아마 그런 것들로 아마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누구는 또 탕자의 마음으로, 또 누구는 탕자와 즐겨 보냈던 시간을 즐겨 보냈던 친구의 시선으로, 각자 등장인물의 시선으로 아마 여러분들 이 작품들을 보시면서 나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떠한 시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마 여러분 보시게 되셨을 텐데요.
사랑하는 J4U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귀한 작품을 통해서 보았던 것처럼 천국의 시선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천국의 시선은 땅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시선이 아닙니다. 천국의 시선은 하늘에서 이 땅을 보는 시선이죠. 땅의 시선으로 하늘을 바라보게 되면 나는 상대적으로 너무 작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은 너무나도 커 보이기만 하죠. 그래서 이 땅의 시선으로 하늘을 올려다보면 우리는 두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시선으로 이 땅을 바라보면 어떤가? 커 보였던 주변의 모든 것이 작아 보이기 시작하고 능히 내가 감당해야 할 모든 이 문제들이 감당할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힘이 생기기 시작하죠. 두려움이 물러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다시 오실 그날까지 천국의 시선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바라보는 그 아버지의 시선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 두 손을 가슴에 올리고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때 참 많은 시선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시선, 여러 가지 시선들이 우리의 가치관을 형성하고 모든 문제를 마주하게 하지만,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천국의 시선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시선으로 모든 죄를 또한 모든 시험과 환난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그 시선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름 부어주시고 오늘 주님께서 또한 이 크리스마스를 통하여서 우리의 시선으로 이 땅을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시선으로 이 땅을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기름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아버지 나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과 또한 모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이 땅에서 이야기하는 시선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시선으로, 주님 천국의 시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시선이 우리의 인생을 또한 사로잡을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바라보실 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오셨는지 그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연약한 시선이 아버지 하나님 내려놓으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그 시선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며 또한 이웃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의 시선으로, 천국의 시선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땅에는 평화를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간직하며 날마다 상고해 봄으로써 하나님 나를 먼저 사랑하셨던 것처럼 이웃을 돌아보며 또한 이웃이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그 귀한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그 귀한 역사에 동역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리스마스 이 귀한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크리스마스의 주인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이번 성탄 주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들 오늘 또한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을 기뻐하며 온 열방 가운데 알리며 선포할 수 있는 귀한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시간을 또한 우리가 기뻐하는 것으로 보내지 아니하고 전국 6개 지역으로 흩어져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함께 기뻐하며 또한 복음이 필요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며 나아가 있는 우리 J4U 청년들 크리스마스 블레싱팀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헌신과 그들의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 땅의 시선으로 이 땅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천국의 시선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모든 J4U 청년들의 그들의 삶과 그들의 직장과 그들의 가정 위에, 그리고 전국의 6개 지역으로 흩어져 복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을 축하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크리스마스 블레싱팀 우리 J4U 청년들의 그들의 사역 위에, 지금도 여전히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